자리 이동을 멀리 가시더라도 가셔야 되고 이런 변동 이동이 들어오시고 이제 7월 되시면서 양력으로 7월 되시면서 그래도 일은 열려가요. 그러니까 사업하는 장사하신 분들도 그래도 그나마 손님 좀 들어오고 금전의 매상이 조금 올라가는 형국이고 7월 들어서부터는 금전이 말려있던 우리가 진짜 돈이 말린다. 진짜 뭐 너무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은 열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2025년 하반기가 시작됐잖아요. 하반기 73년생 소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계축생이시죠?
네.
이분들은 이동이 많으시네요. 이동, 변동. 직장에서도 출장이라도 많으셔야 되고 아니면 내가 자리 이동을 멀리 가시더라도 가셔야 되고 이런 변동 이동이 들어오시고 그리고 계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은 인간의 배신수가 많아요. 그리고 특히나 결혼을 하신 분은 불륜 조심하셔야 돼. 배신수, 배반수, 또 인연법도 같이 들어와요.
네.
소띠분들, 여자분들은. 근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가 들어오는 달이에요. 6, 7월이 음력으로 6, 7월이 사고수가 조금 들어오고 몸이 조금 아파라는 시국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밖에 남자 조심하셔야 되고 남자분들은 사고수나 내 건강을 챙기시는 달이 되셔야 돼요.
음.
특히나 하반기 6, 7월, 양력으로 7, 8월이죠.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하반기의 운기로 봤을 때는 계축생분들은 뭐라 해야 될까, 운기 자체가 열려있는 운기는 맞아요.
네.
그건 뭐냐면 열려있다. 내가 될 수 있는 이 운때는 좋은데 근데 조금 나아가기가 버거워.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면은 될 듯도 싶은데 잘 이게 우리가 잘 안 풀린다 그러지. 왜 될 것 같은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매듭이 잘 안 지어진단 말이지. 근데 요분들은 계축생분들 같은 경우엔 그 매듭이 지어지려면 그래도 올 수전까지는 내가 열심히 달리셔야 된다. 올해 내가 꼭 이번 달에 저번 달에 뭐 몇 월 달에 딱 꼬집어서 매듭을 지으려고 하지 마시고 올 수전에는 하반기 내내 열심히 달리시다 보면 내년 내후년 이렇게 운때는 열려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리세요.
네.
그래서 지치지 말아라.
음. 음.
계축생분들 특히나 내가 안 된다고 지치시거나 또 뭐 이거 간둬야 되네 말아야 되네 하지 마시고 올 수전에는 그냥 이렇게 내가 열심히 조금 가시는 게 좋아요.
음.
뭐든 새로운 거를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직장을 다니시면 그냥 다니시는 대로 그냥 조금 내가 안 되더라도 가시는 게 좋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접으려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또 시기 지나시면 또 괜찮으시거든요. 그래서 5월 6월이 굉장히 이분들한테는 힘들어요.
네.
양력으로 5월 6월이 굉장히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6월, 이제 7월 되시면서 양력으로 7월 되시면서 그래도 일은 열려가요. 그러니까 사업하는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래도 그나마 손님 좀 들어오고 금전의 매상이 조금 올라가는 형국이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내가 뭐 그래도 일이 뭔 계약이 성사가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힘드셨을 거야. 5월, 6월이. 근데 이제 7월부터는 내가 그래도 금전이 조금 들어온다. 그 다음에 내가 어쨌든 간에 사업의 계약이 성공이 된다.
음.
그러니까 끈을 놓지 마시고 올 하반기를 그냥 꾸준히 가세요.
음.
가시다 보면 점점 점점 또 도와집니다. 그래서 아까 중요하신 것만 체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이분들 금전으로만 봤을 때 좀 상승세예요? 아니면 지금부터요?
지금부터 상승세죠. 양력으로 5월달, 6월달이 굉장히 버겁고 힘들었어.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금전이 막히는 형국이야. 그래서 와 이거 간둬야 되나 분명히 그러셨을 거란 말이지.
네,
근데 이제 7월 들어서부터는 금전이 말려있던, 우리가 진짜 돈이 말린다, 진짜 뭐 너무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은 열려요. 그리고 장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요렇게 조금 열리고, 이제 만약에 아까 불륜인 경우는 안 좋다고 했잖아. 근데 싱글이신 분들은 인연법이니까 좋지.
맞아요. 어,
반대로. 그러니까 안 좋은 것만 생각하면 남자 조심해라 그러면은 불륜이면 안 되잖아. 근데 싱글이신 분한테는 인연 사람이 들어오는 거니까 좋은 거예요.
음,
반대로 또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싱글인데 뭐야 나 결혼도 안 돼 불륜이야 이렇게 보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만약에 내가 계축생인데 혼자 계신다 그러면 남자 들어오는 시기예요, 여자들은. 근데 이제 그게 가정주부냐, 가정주부가 남자가 들어오면 불륜인 거고, 싱글인 사람은 인연법이 형성되는 거니까 올 수전에 내전 수전에 그래도 짝이 생기지 않을까.
네.
계축생분들, 여자분들.
이 소띠 분들이랑 좀 어느 띠가 좀 잘 맞아요?
소띠분들은 닭띠도 괜찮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또 뱀띠도 괜찮고, 또 용띠도 괜찮죠.
네.
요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성적으로도 잘 맞나요?
네, 합이 든다고 봐야죠. 그래서 조금 내가 만나면 편하고 조금 끌린다 이렇게 띠로 봤을 때는 이렇죠. 요분들 계축생분들은 5월, 6월이 진짜 올 수전에서 제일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7월 달부터는 그래도 내가 금전이 들어오는 시기시니까 걱정 마시고 하던 일을 계속 꾸준히, 이분들이 성실한 면이 되게 많아요. 계축생분들이 되게 한우물 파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아마 한우물 파셨으면은 정말 이제 올 연말로 갔을 때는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했구나, 뒤를 돌아봤을 때 정말 잘 살아왔구나 1년, 이렇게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영상 보시고 화이팅 하셔서 계축생분들 좋은 소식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